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성함하고 생년월일 좀 주세요. 어, 우리 아빠야 뭐라 해야 되나, 뭐가 잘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돼서 깝깝증을 느낀다. 지금 내 상황 자체가요 답답하다 아빠가.
응, 어,
예, 맞아요.
이게 막 이 진짜 막 어디 가서 고함 지를 수 있으면 여기 있는 거 막 이만큼 끌어올려 갖고 소리도 확 지르고 싶고, 지금 내 돌기 일보 직전이야 보면.
아, 뭐 작년에 지금 한번 가게 이제 하다가 망했고 코로나 때 또 한번 접었고요. 지금 이제 빚이 엄청 많거든요.
응, 응, 그래요.
아, 사업을 하셨어.
예, 예.
근데 사업을 한두 개 하신 게 아니네.
예, 그 횟집 있잖아요.
응, 응.
횟집이요. 일식집. 그걸 했는데 지금 몇 번 했다가 지금 두 번 다 지금 세 번이죠. 세 번째 다 지금 문 닫았어요.
어, 우리 아빠는요, 이게 시기도 잘못하긴 했어요. 실질적으로 뭐, 뭐 코로나 때라든지, 그리고 또 지금 나라 시국이 또, 어, 어수선하잖아요. 또 물가 상승도 있는 거고, 또 그렇게 자꾸 이 맞물리는 거예요, 아빠하고. 그리고 아빠 내 이 사주팔자에 보면 사업 운이 없어요. 뭐 없다라기보다 사업은 누구나 해먹을 수는 있지. 근데 사업 운의 그 기운이 약하다라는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내가,
확 불려먹지를 못해요. 그러니까 손님이 있어도 뭐 한 세네 테이블, 뭐 많을 때는 그래, 주말이나 뭐 공휴일이나 몰릴 때는 또 확 몰려줬다가 없을 때는 휑하단 말이에요. 팔이 날아댕길 정도로. 그러니까 그만큼 사업 운에는 약하다. 그래서 내 한 달 어떻게 뭐 월세를 내고 뭐 공과금 내고 이런 것만큼은 벌어주겠지만 그 이상 내가 모을 수 있는 금전이 힘들다라는 거죠. 그만큼 상승해서 올라가지를 못하니까. 지금 그래서 놀고 계셔요, 아버지?
예, 지금 이제 일을 못 하고 있죠. 그래서 지금 답답해가지고 이제 유튜브도 좀 여기저기 보다가 사실 좀 뭐 전화가 그걸로도 좀 봤었어요.
응. 답답해갖고 그래. 아빠 웃음 많이 주셨네.
점 잘 보는 집 이런 거 막 찾아보고.
네.
근데 뭐 빚이야, 아빠는 뭐 빚이 있겠어요? 뭐 막말로 뭐 집 산다고 빚이 있는 사람도 있고 아빠보다 더 힘든 사람도 있어요. 실질적으로 보면, 따지고 보면. 근데 어 내가 아빠를 봤을 땐 주저앉지는 않아요. 다만 내 사업으로는 또 다시 불려먹기는 힘들어요. 그래서 사업은 더 이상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, 내가 남 밑에 있기는 힘들어도 좀 있으세요. 이제는 그래도 뭐 지금 나이면은 그래 내 사업하고는 싶지만 그래도 몇 번 이렇게 엎어지면서 아빠도 겪었을 거 아니에요. 느끼고.
그래서 저도 이제 그 전에 데릴 때 매니저가 그 좀 같이 걔도 이제 장사를 좀 시작을 해서 그이가 좀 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아 그거를 좀 도와달라고 하니까 어떤 거 한번 봐주실래요?
이, 이분도 그, 이, 그러니까 이분 하, 그러니까 뭘 하고 있는데 지금 아빠를 오라 하는 거죠.
저, 어,
네네네.
그러니까 이분 직장에도 아빠가 가면 내가 칼을 잡아야 되는 일이지.
네.
어,
왜냐면 아빠는 이 내 칼잡이가 맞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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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예를 들어서 뭐 정육 이래 도축 같은 걸 하신다든지 아니면 횟집에서 회를 썬다든지 어 내가 이 칼집이를 하는 게 맞기는 해요.
음,
아빠 내 이 본 사주에는 보면. 그래서 내가 이 사업을 끌고 가다 횟집을 했다든지 뭐 고깃집을 했다든지 자꾸 그런 쪽으로 막 흘러갔거든요. 근데 사업 기운이 약하다 보니까 그게 못 일어나서 그런 거지 내 직업적으로는 아빠가 선택을 잘못하시진 않았어요.
음,
그리고 이분한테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. 다만 우려가 되는 거는 뭐냐면요, 여기 가서 아빠가 어느 정도 또 돼, 되거든요. 그리고 아빠가 어느 정도 뭐 빚이야 이제 갚는 거겠지. 매달 갚는 거니까. 근데 여기에서 내가 또 이 마음이 콩밭으로 가. 또 아, 이래 잘 된다. 이제 이만큼 배웠는데 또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까? 이 마음이 드신단 말이야. 그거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섣불리 행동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이제는. 직장은 나오시겠다. 지금 갑진년이 아직 조금 남았죠. 설 지나고 어, 을사년 넘어가면 그래도 아빠 좋은 소식 있겠, 있으시겠다.
응, 어, 그래도 내가,
고맙습니다.
지금 걱정하고 있는 거에는 좀 덜 어, 내려놓고 또 집에 있는 어, 아내분도 그래도 아빠 직장 얻었다 하면은 또 누구보다 기뻐해 주, 해 주실 것 같고.
뭐 집사람이 아프거나 뭐 좀 뭐 수술하거나 이럴 일은 없겠죠? 자꾸 이제 몸이 조금 한 번씩 현기증도 오고 막 빈혈기가 있어서 그런다고 하니까 그게 걱정인데 크게 뭐 건강하면
크게 막 이래 치고 막 암이라든지 이런 건 치고 들어오는 건 없어요. 근데 엄마도 자궁 쪽으로는 조, 조심해야 되겠다. 자궁 쪽으로가 냉하네. 음, 그것만 좀 조심하면 뭐 큰 병으로 막 뭐 폭풍우가 들이닥치고 이런 건 안 보여요. 그러니까 아빠도 어, 내년 되면은 그래도 조금씩 기운이 풀리겠다. 다만 어, 사업은 하지 마시라.
음.
아직은. 그것도 내 때에 내 기운이 들었을 때 또 하면 몰라도 지금 어, 아빠가 또 때도 잘못 맞춰서 하셨어. 계속.
아 어쨌거나 좀 힘은 납니다.
응, 그래요.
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응, 네.